내자잉. 어쨌든 야, 그건 있다.
이거 오늘 거린데?
야, 그건 있어. 어차피 다른 친구들 다 같이 힘들잖아. 벌써 지금 벌써 수행평가 몇 개 던진 애들도 있을 거 아니야. 대충 하거나.
생평가 아 몰라, 대충 아니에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너네 말고.
아, 상현이 갑자기 저를 이렇게 꾹 집어다니까요.
아, 그래? 재현이 던졌어?
아, 저 안 던졌어요.
어. 알았어, 알았어.
지구과학도 네, 잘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안 던졌어. 자, 어찌되었든 봐봐.
네.
아, 좀만 힘내봐.
엄마.
커피 마셨으니까 이제 힘이 나겠다.
아니, 그 2학년 원래 아, 몰라. 이제 대충 믿음이 가지? 2학년 때 힘들다는 거?
네.
너네 이거 근데 일단 주어진 거 어떻게든 다 해서 내잖아? 수행평가든 뭐든 시험이든. 그럼 대학 간다. 근데 봐봐. 수행평가 모든 과목에 대한 수행평가 좀 많잖아. 그거 어떻게든 다 해내잖아? 평타 이상으로. 그러면은 2학년 끝났을 때 대학 가. 왜냐면은 다 못하는 애들이 많아.
잘하던데.
아, 그거야 이제 있겠지.
아, 진짜.
다 하는 애들도 있겠지.
아, 요즘 이렇게 말에 그걸 못 알아듣네, 주가.
근데 정작 지은이는 지난번에 아, 2학년 힘들더라고요. <laughs> 처음 듣는 말이야. 봐봐. 지금부터 시작이잖아. 좀만 힘내봐. 아, 진짜로 진짜로. 그냥 어떻게든 해내면은 대학을 갈 수 있어. 이건 진짜야. 반대로 여기서 약간 꿀맛 같은 느낌이라고 아 몰라 오늘은 제낀다 이런 걸 하는 순간, 아니면 이 과목 제낀다 하는 순간 그때부터 좀 답이 없어진다.
네.
어떻게든 막 앵겨 붙어봐. 방법이 없지 뭐.
아, 이게 자꾸 이게.
답이 없지.
엄마.
근데 내가 말했다. 평타 이상 하면 되는 거야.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도 하지 마. 힘들 거니까. 여유가 있으면 완벽하게 하고.
밥을 얼마나 하면 위험해지?
자, 가보겠습니다.
근데 실험주에서 31일
야, 여러분 잠깐만 볼게요. 아까 그 질문한 거 몇 번이었냐? 90.
1807번.
그거는 아까 풀었잖아.
네,
풀었고 1796번 아까 안 풀지 않았니? 근데 이것도 사실 거의 풀었다면 푼 거잖아, 그치?
네, 다 푼 거예요. 다 답만 안 나와가지고.
다 푼 거지 뭐. 803번? 803번 보자. 이건 2명짜리인데 해줄게. 그리고 자이스토리 숙제를 내주고 오늘은 좀 숙제 좀 하다가 일찍 끝날 테니까. 어차피 지금부터 자이스토리 숙제 낼 거 아니야, 그치? 내가 웬만하면은 필요한 것만 조금씩 낼게. 다 안 풀고 열심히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숙제 한 가봐야 한 20문제 정도씩 낼 건데 어려운 문제긴 하지만 20문제씩 해오고 그 다음에 질문하는 걸로 하자. 3번 할게.
진짜 열심히 해야 될 거예요.
네. 열심히 해도 좋고 그냥 어떻게든 버텨도 좋아. 알았지?
지금
열심히 해도 좋고 버텨도 좋아. 자, 일단 가볼게. 자, 예를 들어 n이 k일 때인데 4의 2n제곱이구나. 자, 4의 2k-1이 5의 배수면은 이렇게 쓸 수 있어. 자, 이렇다고 치고 k 플러스 1을 넣어보래. k 플러스 1 넣었어. 자, 2의 k 플러스 1 빼기 1은, 자, 여기는 뭐라고 쓸 거냐면은 얘들아, 4의 2k 마이너스 1에서 4의 2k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 되려면, 이거에서 이게 되려면은 이 친구한테 뭘 어떻게 해줘야 될까 궁금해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예.
어떻게 해줘야 돼?
K에 K 플러스 1 대입해야 돼. 아닙니까?
봐봐. 야, 일단 얘가 얘로 변하려면은 여기에다 내가 16을 곱해줘야 돼.
네.
이 친구한테 16을 곱해주면은 4의 2k 플러스 2가 되고 마이너스 16이 나왔잖아.
네.
그치? 근데 거기에서 마이너스 1을 해줘야 되니까 이거에 더하기 15를 해주면 되겠네? 맞잖아, 맞잖아. 내가 말하는 건 이거야. 현재 이 친구에서 이 친구로 넘어가려면 어떤 변화를 줘야 돼? 아, 궁금하다면 야, 얘가 얘가 되고 싶으면은 이 친구한테 일단 k 플러스 2가 나와야 되니까, 2k 플러스 2가 나와야 되니까 16을 곱해줘. 찾았어. 근데 뒤에가 마이너스 16이네? 마음에 안 드네? 이게 돼야 되는데 15를 더하자. 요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빠르게 찾는 방법을 알려줄게. 봐봐, 너네 어차피 이게 지금 차례인 거 알고 이게 다음 차례인 건 알잖아. 다음 차례인 거 알잖아. 얘에서 이거 빼. 빼봐. 자, 그럼 빼면 어떻게 되지? 4의 2k 플러스 2 마이너스 4의 2k 나오나? 요만큼의 차이가 더해진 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은. 아니, 이거 어렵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K가 남네. K가 없어져야 되는데 K가 남는다. 예, 안 되겠다. 저렇게밖에 방법이 없네. 하여튼 다시 한번 봐봐. 이 모양이 얘가 되고 싶어를 자꾸 생각해야 된다고.
네.
지금 이 친구가 봐봐. 지금 친구가 다음 차례 되려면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를 자꾸 생각하라고. 알겠어?
예.
어떻게 해주라고? 16 곱하고 15 더하라고. 그러니까 봐봐. 얘 입장에서도 이게 되려면 여기한테도 16을 곱하고 15를 빼야 될 거 아니야. 맞잖아. 이 친구한테도 얘랑 똑같이 16 곱하고 15 더하기네. 자, 이 친구도 얘가 되려면 아, 몰라. 하여튼 얘가 얘 되려면은 16을 전체에 곱하고 그 다음에 15를 더해줬잖아. 아, 얘한테도 16을 곱하고 15를 더해줘야 되겠지? 됐지? 됐죠? 근데 문제에서 빼기 1이 남아있으니까 뒤에 뭔가 빼기 1이 남아있잖아. 봐봐. 그 위의 식을 이용하면은 4의 2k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 16 곱하기 가 빼기 1이라며. 그러니까 문제가 나와 있는 대로 빼기 1 만들어주면 여기 더하기 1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리고 나서 얘를 16으로 묶으라는 거니까 16으로 묶으니까 5m 플러스 1인가? 아, 이게 가네? 이게 가라고. 왼쪽의 변화를 똑같이 따라해 준 다음에 문제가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주니까
5m 플러스 1.
문제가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주니까 이거 가야 이게. 됐어? 언제나 뭐라고? 다음 차례가 되기 위해 어떻게 지지고 볶아줘야 되냐. 자꾸 이걸 생각해야 된다고. 별로 어렵진 않아. 그러니까 이거 했고 가번 했고, 그럼 나번은 뭐야? 너 이거 4로 묶으라고? 아니 애초에 잠깐만, 4로 어떻게 묶여?
나 아까 5m 플러스 1
가 뭐야 근데? 아 잠깐만. 아, 나 803번 보고 있구나. 자, 됐으니까 이제 803번 보면은, 자, 나를 구하래. 나는 뭐야? 양변에 마이너스 1 없애주면은 이제 이게 나지. 전체가 나, 아, 씨, 전체가 나가 아니라, 에휴 씨, 헷갈린다. 2k 플러스 2인데 또 2k 플러스 2 나눠주니까 이게 나지 이제. 오케이? 되었어요? 뭔가 이상하다 근데.
가가 5m 플러스 1.
가랑 나랑, 아 잠깐만, 아씨, 아 개빡치네. 기다려봐. 다시 순서대로 쓸게. 문제 제대로 쓸게. 자, 이거다. 근데 k 플러스 1 집어넣으니까 2k 플러스 2 마이너스 1인데, 야, 여기에 k 플러스 1 집어넣으면, 자, 이 친구가 이거 되려면 원래 있던 친구의 16배 해주고 15를 더해라. 근데 이걸 자, 16에 빼기 1, 16으로 바꿔서 5m 플러스 1로 바꿔라. 현재 이게 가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나는 뭐냐면은 4의 2k가 라고 나와있지. 나는 이때 4의 2k는 4의 2k는 근데 그냥 5m 플러스 1 아니야?
제가 봤을 때, 네?
나도 똑같은 거야?
제가 봤을 때 가가 4의 2k 제곱인 것 같아요.
응. 아, 이게 아니라 가가 4의 2k 제곱이라고. 잠깐만. 근데
가식이 FK라고 돼 있어.
아 그래요. 가식이 FK요. 잠깐만요.
잠깐만, 4의 2k제곱에다가 빼기 1은 4의 2k제곱이네요, 이 친구가. 그쵸? 그리고 나는 그거고요. 문제가 왜 이렇게 헷갈리게 해놨어. 그냥 또 잘못 만들었네. 얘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대충 하면 되겠죠? 그쵸? 네, 끝났네요. 문제가 좀 별로네요. 일단 이런 문제라는 거 마무리하고요. 숙제 알려드릴 테니까 숙제 좀 하시다가 기아 이제 들으실 분들 들으시고, 대공고는 오늘 일찍 가셔도 되는데
저 안 하는 사람은 남아.
안 한 사람 남아야 돼.
나올게요.
아, 정말 정말 왜 갑자기 공부 안 해? 뭐야? 어?
아이,
너 뭔가 다시 시작하는 거야?
다 망했어요, 쌤.
아니, 그니까 다시 시작하는 것도 아닌데 다시 시작해?
국어쌤 5점 깎였어요, 5점.
어쩐지 멘탈이 나가 보이더라니.
아, 영어도 깎임.
진짜 멍청하다. 영어는 우리도 깎일 거야 아마 그렇게 생각했어.
야, 근데 5점 깎인 게 평균 이상이야, 혹시?
영어? 아니, 5점이 10점 만점 5점 깎인 거면은
어.
아,
어.
오, 대박이다. 뭐 했는데 영어?
제가 다음 시험 84점으로 시작해요.
84점 0점이야?
다음 시험?
야, 그래도 포기하지 말아봐. 너 이렇게 생각해. 네가 거기서 포기하면은 다른 애들 좋은 일 시키는 거야.
안 돼. 반에서 엄마 이상한 애들 다 7점 받는데 5점.
현주가 올라가는
아, 뭐. 그래, 안타깝지만 일단 문제 볼게요.
너네 수행 다 공유 안 해?
야, 힘내라. 5점은 좀 빡센데. 야, 근데 정말 그래도 네 포기하면은 다른 애들 좋은 일 시키는 거다. 진짜 이건 알아야 된다. 가볼게. 지금 예준이가 바로 얘기하잖아. 너 포기하면 현주 올라간다고. 현주 지금 핸드폰 하고 있는 거 봐.
내 숙제 받아줘 그래줘.
뭔 소리야? 부르지도 않았는데 너 지금 톡하고 있었잖아.
이제
근데 현주야, 이거는 내가 있으면서 얘기하지만 잘못된 부분이야.
좀 그렇긴 해.
자, 우리 몇 번째까지 했지 우리 그때?
자이요?
G까지는 다 했죠.
G는 다 했죠.
H를 하면 되겠네요.
나 보여줄게.
H 한번 가봅시다.
나 삐질이야. H.
자, 여러분, 제가 10년 전 거는 안 할 거라서 지금 문제를 보면은 H의 46번부터 할게요. 딱 10년 전까지만 할 거거든요.
네.
좀 넘어가면 안 해요. H의 46번.
6번,
네, 좀만 집중합시다. H의 65번.
65번,
자, 65, 66, 67, 68, 69, 70번까지 몇 개죠?
68.
68, 69, 70까지 7문제입니다.
7문제 현재. 현재 7문제 70번까지. 그 다음에 78번, 9번, 예, 80번, 81번 이거 안 해도 11문제, 82번까지 82번 안 하고 81번까지 11문제, 78번부터 81번. 자, 88번, 89번, 98번까지만. 아, 90번 해야 되겠다. 모평이라서. 88, 80, 90. 이런 몇 문제야? 14문제야?
14문제.
14문제?
네.
14문제. 야, 좀 동그라미 쳐놔 제대로. 예준이 거 보고 하는 것도 좋은데 스스로 동그라미 해야지.
맞습니다, 선생님.
자, 96번,
아,
97번, <clears throat> 96, 97번.
98?
16문제. 98 안 해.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08번, 109번. 둘 다 수능이네. 108, 109번.
어, 여기.
110, 111, 112번까지 하면 몇 개야? 20문제 안 넘기고 싶은데.
벌써
21, 21이요.
안에 20개가 넘었어?
아니 여기에 어,
이거 이거 안
잠깐만 기다려봐. 근데 야, 21문제로 하자. 왜냐면 잘 들어봐. 왜냐면은 옆에 113번부터 너무 옛날 거라 안 할 거라서 112번까지 21문제.
네,
21문제 해오시고 <clears throat> 얘들아, 자이스토리 얼른 끝내고 각 학교 프린트 좀 하자.
네,
근데 내가 말했지만 연수고 거 먼저 할 거야. 연수고 프린트.
네.
이제 갖다 줘야지. 연수고 프린트.
그, 주시면은 바로 갖다 드릴 수
나 나.
연수고 프린트 먼저 하는 이유가 연수고가 시험을 빨리 봐. 연수고 보고 나서 대공고 시작이야. 대공고는 일주일 넘게 차이 나니까 연수고 먼저 할게.
아, 저희 근데 그거 시간표 나왔어요, 시험.
아, 그래요?
네.
수학 언제 보죠?
그거까지는 일단 확인을 못했는데.
그게 월요일 실장님한테 보내주시고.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야, 잘 들어봐. 대공고는 집에 가고 나머지는 기하 들을 거면 듣는데 웬만하면 이렇게 해. 웬만하면 오늘 들어보고 결정해도 돼. 알았지? 그러니까 오늘 시간 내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 아니, 안 들을 사람 안 들어도 돼. 가.
시험 월요일이에요.
수학이 안 돼서 일본어로.
중국어 무조건.
아, 좋네. 좋아요.